지금 끊어졌잖아. 1을 기준으로, 그지? 근데 얘가 몇 차야? 2차지? 2차니까 0부터 1까지 계속 연속이란 말이야. 2차는 어디서든지 다 연속이니까, 그지? 얘는 1차 함수잖아, 그지? 다 연속이야. 근데 끊어졌어, 1에서. 그럼 1에서만 연속이면 다 연속이겠지, 그지? 근데 원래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1 대입한 값하고 여기다 1 대입한 값이 같아야 돼. 그지? 여기다 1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 더하기 a 이렇게 되겠지. 이 값과 여기다 1 대입한 값이 얼마야? b 더하기 1이 같아야 된다 이거야. 넘어가. 이거 a 빼기 b 마이너스 1이 넘어가면 2. 이런 식이 하나 나온다 이거지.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줄에 이게 있어. Fx 더하기 2는 fx다. 이게 있다. 자, 이게 뜻하는 게 여기서 키포인트다 이거지. 이거는 주기함수다 이런 얘기야. 주기가 2인 함수다 이거야. 자, <clears throat> 얘가 0부터 2까지야. 0. 근데 2를 기준으로 해서 좀 이렇게 됐지. 2. 요 안에서 얘네들을 그림을 그렸어. 알았어? 그러면 3, 4. 여기서 그려진 그림이 별이면 여기서 그려진 그림도 별이 돼야 된다. 계속 반복해서 나가는 거지. 주기함수. 사인함수처럼 이렇게 계속 똑같이 나간다는 얘기지. 알았지? 이해 가나? 우리는 지금 가운데 있는 1만 가지고서 뭐였어? 2였니? 0, 1, 2 이렇게 돼 있네. 자, 여기, 만약에 얘가 여기서 시작해서 뭐 여기까지 갔어. 근데 1 대입한 값이 똑같아야 되니까 얘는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런데 똑같은 그림이 나와야 되니까 얘는 여기서 시작했으니까 다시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가. 이게 연속이 되겠어? 안 되겠지, 그지? 얘가 연속이 되려면 여기서 시작해서 올라갔다가 끝나는 지점도 여기서 끝나야 된다는 얘기지. 왜? 다시 이 그림을 여기서 그려야 되니까 이렇게 가야지 연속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이런 뜻이 성립해. 요 구간의 함수는 얘니까 여기다가 0 대입한 여기 시작점 알았지? 0 대입한 값이 a야, 그지? 그리고 요 함수는 얘잖아, 그지? 근데 거기다가 뭘 대입한 값이야, 이거는? 2를 대입한 값이겠지? 이해가니? 2 대입한 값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다는 거야. 자, 다시.
여기에 시작점과 여기에 끝점이 같아야 된다 이거지. 함수값이. 시작점은 0 대입한 거고 끝점은 2 대입한 값이 같아야 된다 이거야. 그래서 넘겨. A 빼기 2b는 1이야. 그래서 A 빼기 2b는 1이다. 빼. 3b는 1이고 b가 얼마다? 3분의 1이야. 3분의 1 넘어가면 되지. A는 3분의 5가 된다 이거야. 오케이? 이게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근데 간단해. 중간에 있는 놈 대입한 게 같다. 그리고 끝에 있는 놈을 여기다 대입한 값이 같다. 그냥 이렇게 외워버리면 돼. 이렇게 주기함수 나오는 거. 알았어? 오케이? 근데 시험에 엄청 잘 나와. 서술형에도.